생각보다 쓸만했다. 자, 안녕하십니까. 리뷰맨 그 녀석입니다. 이번에 제가 들고 온 제품은 바로 서프라이즈 무선 충전기인데요. 이 제품이라고 말하기 전에 눈치 빠르신 분들은 이미 눈치를 채셨을 겁니다. 밑에 보이시죠?
이게 무슨 소리야?
바로 협찬받은 겁니다. 저도 먹고 살아야 돼. 그걸 보고 이제 판단을 하시면 되고요. 아닌 거는 제가 돈을 내고 제가 사서 제가 리뷰한 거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협찬받았다 해가지고 너무 걱정 안 해도 되는 게 이미 허락을 받았습니다. 어느 정도는 이분들도 감안을 하시겠죠? 제가 이 제품을 처음 접했던 거는 바로 다나와 신상품 뉴스입니다. 여러분들도 어떤 신기한 제품이라든지 신상품 정보를 얻고 싶을 때는 한번 거기 들어가서 확인해 보세요. 서프라이즈 패션 무선 충전기 워치 컬렉션 출시라고 돼 있는데, 제가 이 뉴스를 보면서 가장 마음에 와닿았던 거는 과열 방지 기능, 그 다음에 5mm 이상의 케이스를 끼운 폰도 충전 가능하다고 돼 있거든요. 두 가지 부분에 약간 초점을 두고 이 제품 리뷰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7일간 정도 사용해봤는데 거기에서 느꼈던 좋은 점 3가지와 나쁜 점 3가지 이렇게 해가지고 마지막 결론까지 해가지고 여러분께 이렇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워치 시리즈 해가지고 색깔이 여러 개 나와 있는데 그 중에서 저는 펩시라는 명칭을 가진 이 워치 컬렉션을 받았거든요. 워치 컬렉션을 개봉하는 영상을 보면서 또 같이 가보죠. 개봉을 해보면 이 워치 컬렉션이 가지고 있는 본체, 그리고 C타입으로 해가지고 연결할 수 있는 부분, C타입 케이블, 그리고 그 전까지 들어가기까지 굉장히 이쁜 케이스, 이 모든 걸 통틀어 봤었을 때 이 디자인이라는 장점은 약간 좀 선물하기 좀 좋다? 라는 개념을 심어줬어요, 저한테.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시계를 좀 모으는 사람이 있다, 그리고 그 사람이 무선 충전기를 좀 찾는다 하시는 분들은 패션 무선 충전기를 선물해주면 그분은 굉장히 좀 기쁘게 받아들일 거예요. 디자인에서 또 두 번째로 들어가게 되면 야광입니다. 좀 잘 안 보일 수 있는데 지금 영상에서는 이 부분만 아마 나올 겁니다. 근데 요 흰색 부분 있잖아요. 베젤링 부분부터 시작해서 안쪽까지 전부 다 야광입니다. 그래서 디자인적으로는 정말 예쁘고 선물하기 좋다라는 점으로 마치겠습니다.
제가 7일간 쓰면서 느꼈던 거는 바로 첫째 날 때 이걸 느꼈어요. 여러분들도 예전에 갤럭시 7인가? 핸드폰 폭발 사건 같은 것들을 한번 들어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핸드폰 과충전 때문에 생긴 그 배터리 부품 현상이 일어났던 게 전부 다 과충전 때문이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과충전을 방지한다고 이미 기사에 적어놨었거든요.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확실하게 느꼈던 거는 여기에 올려서 충전을 했는데 오히려 폰이 차가웠어요. 폰이 100%인데 차가웠어요. 그 부분에 대해서 정말 좀 놀랬던 부분이 있는데 다음날 또 충전을 해보니까 조금 뜨겁더라고요. 실제로 100% 충전을 했는데 유선으로 연결했었을 때 그 뜨거움을 전혀 느끼지 못했다. 시원하게 폰을 잡았다 라는 점을 알려드립니다. 이거는 디자인의 장점에 이제 연결되어 있는 부분일 수도 있는데 전체가 정말 마감이 잘 됐어요. 이게 앞부분이고요, 뒷부분이고요, 충전하는 부분입니다. 전체적으로 다 유선형을 이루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만지기에도 굉장히 맨들맨들하고 그리고 적당한 무게감. 근데 이거는 디자인의 연속이니까 디자인 쪽에 들어가도 상관없을 것 같네요. 여튼 이렇게 장점 세 가지를 끝마치고요, 단점에 들어가 보도록 하죠. 과충전 방지 기능이 좋아요. 실제로 사용해보면 정말 좋은데 여러분들이 자려고 누웠을 때 보통 옆에 침대 옆에 이렇게 놔두고 충전을 하잖아요. 충전되는 부분은 바로 이 검은색 부분입니다. 이 검은색 부분에 카메라 밑부분부터 시작해가지고 포켓 부분 정도가 이제 가동 부분인데 정확히 올려놔야 돼요. 안 그러면 이 과충전 방지 기능이 작동을 해가지고 충전이 안 됩니다. 제가 이 기능 자체를 간과하고 올려놨었었는데 그때 충전이 안 돼가지고 5%짜리 제 폰을 들고 출근했던 적이 있습니다. 지금 시중에 나온 무선 충전기들은 이렇게 약간 세우는 형식이라든지 아니면 무선 이어폰을 충전시킬 수 있는 공간을 만든다든지 여러가지 디자인적인 요소들이 들어가 있죠. 근데 이거는 극한의 단순한 디자인으로 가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세울 수 없는 부분, 그게 좀 아쉬웠어요. 여러분들이 쉽게 접할 수 있는 무선 충전기들은 아마 6,900원에서 9,900원짜리 시작할 거예요. 근데 그거는 사지 마세요. 진짜 제가 감히 말할게요. 그냥 플라스틱 덩어리입니다. 실제로 사용해봤는데 오픈하고 바로 사용했는데 고장났습니다. 만원대는 아니에요. 2만원대 정도는 사용해야 여러분들이 만족할 수준이 있는데 이거는 35,000원이다. 조금 사악한 가격이다 라고 마치겠습니다. 종합해본 결과 제가 내린 결론은 꽤 쓸만하다 하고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제품에 대해서 조금 더 알고 싶을 수 있으니까 이 기사에 대한 부분은 요 밑에 링크를 달아 놓겠습니다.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이 기사에서 얘기하는 기능을 조금만 설명하자면 15W 초고속 충전기라고 하고요. 8mm 슬림형, non-slip 실리콘, 아이폰 8 이후, 갤럭시 S8 이후, LG G7 ThinQ, 화웨이 메이트 30 이후 휴대폰 모두 사용이 가능하며 에어팟 프로, 갤럭시 버즈, 무선 이어폰도 충전 지원하다고 합니다. 이거는 정말 괜찮네요. 제가 가지고 있는 QCY T6는 혹시 되나 싶어가지고 올려봤는데 안 되더라고요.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밑에 링크 타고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되니까 그 부분은 여러분의 몫으로 남겨두겠습니다. 여기까지 리뷰는 그냥 쓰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Adiós.